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음, 지금까지 Hello World를 출력하는 servlet을 어, 개발을 했는데 사실 servlet이 무엇인지도 확실하게 잘 모르고 그리고 Tomcat 무엇인가 서버라는 건 알겠는데 이 Tomcat이 무엇인지 네, 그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개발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Tomcat과 그리고 servlet이 무엇이고 이 둘 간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ervlet이 무엇이냐면 servlet은 저희가 지금까지 에이치티엠엘을 활용해서 무엇인가 웹페이지를 개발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에이치티엠엘만 활용할 경우에는 정적인 웹페이지, 그러니까 무엇인가 사용자의 상태라든가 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동적으로 변경되는 페이지를 만들고 싶은데 어, 에이치티엠엘을 활용해서는 뭔가 정적인 데이터, 한번 데이터가 결정이 되면 바꿀 수 없는 그런 정적인 웹페이지밖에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에이치티엠엘의 한계를 극복하고 좀 더 사용자의 상태라든가 어, 뭐 상품의 목록이라든가 아니면 게시판과 같이 사용자가 글을 추가하면 좀 더 동적인 웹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는 어, 기술들이 있습니다. 그 기술 중에 예, 자바에서 동적인 웹페이지를 어, 개발하기 위한 기술 중에 하나가 servlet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앞에 동영상에서도 저희가 Hello World에 에이치원 태그라든가 이런 걸 추가함으로 인해서 어, 에이치티엠엘 페이지를 만들어내는 걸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저희가 어, 사용자가 전달한 특정 값을 추출을 해서 그 값을 다시 에이치티엠엘 페이지를 만들 때 사용하는 예, 이런 부분도 예, 살펴봤습니다. 이런 것처럼 servlet은 좀 더 동적인 웹페이지를 개발하기 위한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예, 이런 기술들을 지원하는 게 어, 웹 애플리케이션 개발하는 진영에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죠. 예, 그 중에 하나가 피에이치피도 있고 루비 진영을 보면 Ruby on Rails라는 프레임워크라고 하는데 그런 기술들이 동적인 웹페이지를 어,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나와 있는 대부분의 언어는 이렇게 동적인 웹페이지를 개발할 수 있는 기술들을 지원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중에 자바 진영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술 중에 하나가 servlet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럼 Tomcat 서버는 뭐냐?
Tomcat 서버는 이 servlet이라는 기술을 활용해서 뭔가 프로그래밍을 구현하면 이 servlet을 어, 실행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사용자의 요청을 받아서 그 사용자 요청에 해당하는 이 path를 추출하고요. 예를 들어서 어, 브라우저에서 다음과 같이 요청을 보냈을 때 이 요청 유알엘에 이 슬래시 hello에 해당하는 path를 추출한 다음에 그 path에 해당하는 servlet을 찾아서 그 servlet에 요청을 보내고 그 servlet에서 작업이 끝난 다음에 응답을 하면 그 응답을 받아서 클라이언트에 해당하는 브라우저에 데이터를 전송해주는 이 역할을 Tomcat 서버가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Tomcat 서버를 총칭해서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를 어, 너무 기니까 이걸 줄여서 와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보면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줄여서 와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또는 어, 와스라는 용어 외에 Servlet Container라는 어, 말도 많이 씁니다. Servlet Container의 컨테이너는 그릇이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Servlet을 담고 있는 그릇인 거죠. 그래서 Tomcat 서버가 시작할 때 어, 여러분들이 지금 Sleep에서 Sleep 프로젝트 밑에서 개발해 놓은 이 Hello World servlet과 같은 이 servlet들이 있다고 하면 이 servlet instance를 만든 다음에 servlet container의 그릇에 담아서 관리하고 있는 거죠. 관리하고 있다가 사용자의 요청이 들어오면 그 요청 유알엘에 해당하는 servlet을 찾아서 그 servlet에 사용자의 요청을 위임하고 그 servlet의 응답을 받아서 사용자한테 보내주는 역할을 Servlet Container인 Tomcat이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과정을 이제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클라이언트에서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을 활용해서 무엇인가 서버로 요청을 보내겠죠. 그럼 먼저 컨테이너라고 하는 이 컨테이너가 Tomcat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Tomcat이 컨테이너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럼 컨테이너는 컨테이너가 시작할 때, 즉 Tomcat 서버가 시작할 때 그 해당 프로젝트에 있는 servlet들을 예, 이와 같이 하나 생성을 해서 가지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클라이언트의 요청이 도착하면 그때 컨테이너가 request와 response instance를 생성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던 servlet 코드를 보면 servlet 코드에 HTTP servlet request와 HTTP servlet response를 컨테이너가 생성하는 겁니다. 생성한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하느냐? 어, 앞에서 생성했던 request와 response instance를 servlet에 전달하는 거죠. 이 servlet은 어, servlet 컨테이너에 특정 thread 하나에 할당이 되어서 실행이 되는 겁니다. Tomcat과 같은 servlet 컨테이너는 multi thread 기반으로 동작을 하고요. 그래서 특정 thread 하나에 servlet이 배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 사용자의 요청이 이 해당 thread에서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servlet이 thread에 할당이 되고 그러면 이때 컨테이너가 앞에서 생성했던 request와 response를 servlet의 method에 전달하면서 servlet이 실행이 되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예, 서비스라는 method가 호출이 됐는데요. 예, 서비스라는 method에서 HTTP 요청이 get method이냐 아니면 post method이냐에 따라서 doGet method가 호출될 수도 있고 get이라면, 그리고 post method라면 doPost method를 호출함으로 인해서 서버에서 해당하는 사용자 요청에 대한 처리 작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용자에 대한 처리 작업이 끝났으면 그 다음에 이 servlet에서 응답을 보냅니다. 에이치티엠엘 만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생성한 에이치티엠엘을 컨테이너가 다시 받은 다음에 컨테이너가 받은 에이치티엠엘을 클라이언트 브라우저에 전송하는 이 과정을 겪게 되는 거죠. 그래서 컨테이너에서 클라이언트 응답을 완료하면 그 다음에 모든 작업이 끝난 거고 그 시점에 지금까지 사용했던 thread가 해제되는 거고요. 그리고 앞에서 생성했던 request와 response가 더 이상 어, 의미가 없기 때문에 request와 response도 어, 소멸 작업을 거쳐서 사라지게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눈여겨 봐야 될 게 다른 자원들, thread와 그다음에 request와 response 자원은 다 해제가 되는데 servlet은 해제가 되지 않죠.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컨테이너가 한번 시작할 때 servlet instance를 만드는데 이렇게 한번 만들어진 instance는 어, 사용자의 요청에 대한 응답을 마친 후에 다시 해제되는 것이 아니라 한번 만들어진 다음에 servlet 컨테이너, 즉 Tomcat 서버가 stop되기 전까지 계속해서 재사용된다는 거죠. 즉 servlet instance는 컨테이너가 시작을 한 다음에 하나의 instance가 만들어진 다음에 이 servlet instance가 해제되는, 즉 garbage collecting이 일어나서 메모리에서 해제되는 방식이 아니라 servlet 컨테이너가 어, 실행 중인 그 상태에서는 계속해서 살아있으면서 서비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하나의 servlet instance가 여러 명의 사용자에게 서비스를 한다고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지금까지 servlet과 Tomcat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하지 않고 먼저 servlet과 Tomcat을 활용해서 무엇인가 의미 있는 어, 결과를 어, 한번 실습을 해본 다음에 이 각각의 용도에 대해서 용도가 아, 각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 강의를 통해서 이 과정에 대해서 백 퍼센트 이해할 수는 없을 겁니다. 예, 그렇다면 예, 온라인상에 좋은 문서나 아니면 어, 관련 교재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